어, 지난 팔월 십육일 날, 어, 팔일육 주택 공급 대책이, 어, 발표가 됐습니다. 어, 윤 대통령 당선 이후로, 어, 이제 처음으로 사실상 이제 일 호 대규모, 어, 공급 발표다라고, 어, 사실은 이제 기대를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특히 이제 이때 세제 혜택이라든지 혜택보다는 이제 규제 완화겠죠. 세제 완화라든지 어떤, 어, 이런 적극적인 거래를 불러일으킬 만한, 어, 어떤 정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시장 참여자들은 실망이 컸고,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의 보도 내용에 보면 밑에 댓글창에, 어, 진짜 화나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십칠일 날 블로그에 올려놨고 해당 내용을 그 다음에 오늘 간단히, 어, 영상으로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 뭐 이미 많은 분들이 또 수많은 전문가들이, 어, 영상을 정리를 했거나 또 블로그나 이런 데 포, 그 네이버에 또 포스팅을 했었기 때문에, 어, 이미 많은 분들이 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도 일단 저도 같이 올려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가는 아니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어, 어, 블로그랑 이제 유튜브를 조금씩 해보면서 또 재미도 느끼고 제 스스로도 정리하는 시간으로, 어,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어, 보지 않, 보기 싫으신 분들은 뭐 좀 전문성이 부족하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어, 다른 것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공, 주택 공급 대책을 보고 느낀 점은, 아, 여전히 어, 각개전투를 해야 되는, 어, 스, 어, 스스로 살아남아야 되는 시장이겠다. 어, 당분간 재미없겠다. 그리고, 어, 일단 적극적인 정부의 움직임은 여전히 없고, 어, 소위 말하는 심리전, 뜬구름 잡기식, 어, 공급 많이 할 거니까 사지 말고 가격 낮춰 라는, 어, 이런 부분으로밖에 사실 아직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일예로, 어, 지금 삼 기 신도시도 제대로, 어, 삽을 못 든 곳도 많고 제대로 다 갖춰지지 않았는데, 도로 인프라나, 어, 주택이 다, 어, 건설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추가적인 택지 내지는 사 기 신도시 얘기까지 나온다는 것을 보면 좀 너무 앞서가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일단 지티엑스에이에 대해서 뭐 조기 개통을 하겠다. 어, 말은 좋은데 사실 건설이라는 게 어떤 문방구에서 조립식 로봇 사서 만드는 게 아니죠. 어, 굉장히 뚝딱뚝딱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 인허가나 어떤 행정적인 부분, 정부의 규제를 완화해서 착공을 좀 빨리 할 수 있도록 어, 부추기겠다, 뭐 요런 부분은 좀 할 수가 있는데, 착 개통 자체를 빨리 하겠다, 그러니까 완공을 빨리 시키겠다, 이거는 상당히 조금, 어, 좀 뜬구름 잡기식 내지는 좀 위험한 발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보도 자료를 보시면 되고, 일단 보도 자료를 보시면 제가 어, 여기 블로그에도 첨부 파일을 올려놨습니다. 이걸 열어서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어, 좀 특이했던 거는 맨 뒤에 주요 과제별 담당 부서 전화번호와 이름까지, 어, 이런 걸 또, 어, 뭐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재개발 재건축 사업 정상화 착수 뭐 했다면은 뭐 크게 크게 한두 개만 내지는 요렇게 해가지고 뭐 어느 과에서 담당을 했는지 뭐 요렇게만 써 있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세부적인 카테고리별로 쪼개서, 어, 각 주무 부처를 소개를 해놨고 이름과 전화번호까지 남길 정도로, 어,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렇게 추진 과제별로 이렇게 공개를 해놨는지도 좀 의문이 될 정도로 상당히 자세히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 요 밑에 내용은 이제 보도자료, 어, 보도자료에서 발췌한 내용이니까, 어, 읽어보시고, 어, 저는 이제 첨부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주거 안정 실현 방안 발표입니다. 어, 일단 요약해서 보면, 어, 첫 번째는 도심 공급 확대, 그다음 두 번째는 주거환경 혁신 및 안전 강화, 세 번째는 공급 시차 단축, 네 번째는 주거사다리 복원, 다섯 번째는 주택 품질 제고 부분입니다. 어, 도심 공급 확대는 신규 정비구역을, 어, 확대를 하겠다. 그 다음에 재건축 부담금, 어, 면제금을 상향하고 공공기여를 했을 때 감면제도를 도입하겠다. 어, 그 다음에 안전진단에 대해서 좀 또 풀어주겠다. 그 다음에 민간 도심 복합 사업에 대해서 지자체 공모를 착수하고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지자체 공모를 착수하고, 어, 좀 더 빠르게, 어, 진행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겠다. 이런 부분입니다. 신규 택지는 십오만 호를 신규 발표하고 지티엑스에이 뭐 조기 착, 조기 개통, 비씨 조기 착공, 일기 신도시 마스터 플랜을 이천이십사 년 중에 수립을 하고, 어, 재해 대응을 하겠다. 그 다음에 공급 시차를 단축하기 위해서, 어, 신규 택지 뭐 절차 통, 통합, 뭐 통합 심의 전면 도입을 하고, 주거사다리 복원을 위해서 뭐 역세권 첫집 사전청약, 그 다음에 내 집 마련 리츠, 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겠다. 그리고 주택 품질 제고를 하-, 하겠다. 뭐 층간소음, 뭐 공공임대 이런 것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정비하겠다. 이런 부분입니다. 내용만 보면은 일단은 뭐 전 정부랑은 결이 좀 다릅니다.
전 정부는 공급도 막고 수요도 막았다면 이번 정부는 그래도 공급은 풀어주려고 하는 방향이기는 한데, 일단은 구체적인 마스터 플랜이 없고, 어, 뭐 마스터 플랜 이천이십사 년 중에 수립하겠다 하니 수립이 이천이십사 년이면 진행까지는 십 년 이상, 착공까지는 십 년 이상이 걸립니다. 어, 그러면은 준공돼서 양질의 주택이 제공되기까지는 최소 십오 년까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어, 주택 공급 정책이 상당히 일단은 좀 <clears throat> 많이 부족한, 어, 보도 자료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은 간단히 페이지를 넘겨 보겠습니다. 신규 정비구역 지정 촉진, 촉진입니다. 지정한 것도 아직 아닙니다. 어, 서울은 기존 구역 해제도 가속화되어서 도심 핵심 지역 입지에 양질의 공급이 어려운 실정이고, 어, 이에 따라서 신규 정비구역을 지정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재건축 부담금은 합리적으로 감면을 하겠다고 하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clears throat> 재건축 과정에서 발생하는 지나친 이익은 환수하되 사업 자체를 저해하는 수준의 부담금을 적정 수준으로 완화할 예정이고 면밀한 검토를 거쳐서 구월 내 세부 감면안을 발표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이미 구월 내 발표까지 시간이 또 걸리고 지나친 이익은 환수한다 그러는데 어쨌든 재건축 초과이익 분담금은 환수를 하겠다는 거고, 지나친 이익이라는 것은 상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는 이 금액이 지나친 이익이 아니고 누구에게는, 어, 지나친 이익일 수 있습니다. 어, 시-, 평-, 평생을, 어, 이십 년, 삼십 년을 녹물 주차난, 어, 소음부터 뭐 벽돌 갈라짐, 눈비 오면은 뭐 외벽 까짐 이런 것들을 버텨가면서 내가 돈이 없어서 이 집에서 계속 살았는데 내가 내 집 주고 새 집을, 어, 교체하는, 바꾸겠는데 심지어 돈을 분담금을 더 내고 받겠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이 이십 년, 삼십 년간의 기간 동안, 어, 발생하는 기회비용이라는 것도 있는데 내가 여기서 오억, 십억 더 얻었다고 해서 이것을 지나친 이익이라 그래서 국가가 환수를 하면 과연, 과연 조합원들이, 어, 주택을 가지고 있는 조합원들이, 어, 이걸 좋아할지 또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그 초과이익 환수제는, 어, 그냥 자체로서 그냥 없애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안전진단 제도 개선을 착수, 그 다음에 뭐 정비사업 전문성이나 투명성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도심 복합사업 개편, 요거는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수서 사당 뭐 이런 그 복합 센터, 복합 환승센터 뭐 이런 것들과 연계된 내용입니다. 편리한 교통으로 상업문화 거점이 될 수 있으나 낙후 저이용된, 어, 지역은 어떤 이런 형태로 성장 거점, 뭐 주거 중심형으로 개발을 유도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신탁사나 리츠까지도 협력을 해서 끼워 넣고 복합 개발 사업을 좀 더 속도를 올리겠다. 어, 이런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우수입지 공공택지 신규를, 신규 지정을 하고 신도시 정주 환경 개선을 하겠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슬슬 넘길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안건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소규모 주택사업 추진의 애로 요인을 해소한다고 합니다. 어, 도시형 생활주택, 도생 같은 경우는 일, 이인 가구 수요 및 유연한 주거공간 활용이 가능하도록 총세대수를, 어, 현재는 삼백 세대까지인데 오백 세대까지 늘리고 투룸 비중을 현행, 어, 전체 세대의 삼분의 일에서 절반까지도 상향을 하되 교통 혼잡 및 주차난 방지 장치도 충분히 마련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건설사 입장에서 도생을 좀 더 많이 지을만 하죠. 근데 요즘에 최근에 마포의 신세계 빌리브가 대규모 미분양이 났죠. 건설사도 어쨌든 자기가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제-, 어쨌든 재고 자산이기 때문에, 어, 헐값에 팔 수가 없습니다. 자기네들도 지금 인건비도 오르죠. 토지 가격이 오르죠. 어, 건축비도 오르죠. 철근 가격은 폭등을 했죠. 이 수요에다가 플러스 마진을 붙여야 건설사도 직원들 그 다음 월급 주고 다음 땅을 사면서 투자를 하고, 어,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건데, 어, 그렇다고 해서 도시형 생활주택만 계속 또 건설을 하게 되면, 어, 지역이 좀 약간 좀 난잡해지죠. 아무래도 대단지가 하나 들어서는 것보다 나홀로, 소위 말하는 나홀로죠. 이거는 도생이 계속 우후죽순처럼 한 동씩 한 동씩 올라가 버리면 장기적인 시각에서 그 지역을, 어, 굉장히 그 지역을 굉장히 좀 좋게만은 볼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도생에 대해서 규제를 완화해버리면, 어, 건, 건설사들이 대규모 단지보다 일단은 도생을 좀 더 많이 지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도시 미관이나 주거 환경에 장기적으로 좀 악조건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주택 공급이 부족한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방사형 주택, 소규모 주택, 어, 도생, 예전에는 뭐 생활형 숙박시설에 오피스텔까지 막, 어, 뭐 이렇게 막 고, 그렇게 했죠. 규제 완화를 하면서 막 갑자기 문재인 정부 후반 때쯤에.
어, 이런 것들을 늘려주는 규제 완화는 좀 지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다세대 밀집 지역이나 어, 오래된 아파트에 대해서 재건축 재개발을 좀 활발하게 해주고, 어, 취득세나 양도세 완화, 규제 완화나 중과세 폐지 이런 것들을 좀 해주면서, 그리고 다주택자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각보다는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혜택을 주면서 전세 물량 공급을 늘려주고, 어, 자기가 본인 리스크를 끌어안으면서 투자할 사람은 투자할 수 있게, 그리고 어, 이, 주거의 이동은 자유롭게 할 수 있게 거래를 좀 풀어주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윤 정부도 지금, 어, 법조인 출신으로서 굉장히 알 텐데, 중, 정, 그 국민의 주거 이동, 주거 이동 자유로운 권리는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어, 취득세를 갑자기 중과를 폐지하거나 이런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것은 단기적인 시각에서 거래를 갑자기 풀어주게 되면 지금, 어, 일단 시장으로, 시장으로 들어온 유동성도 많고 주택시장이 활발하게 돼 있고, 어, 인구는 계속 늘어나는데, 그러니까 세대수는 계속 늘어나는데 취득세까지 풀어주면 단기적으로, 어, 상, 상승이 좀 크게 나올까봐, 그러면 또 여론, 여론이 또 굉장히 안 좋게 몰아가죠. 전주, 정부가 또 망쳤다, 어, 집값 폭등시킨다, 서민 뭐 물가 망친다 이러면서 또 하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두려워하는, 걱정하는 시각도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뭐 저 역시 뭐 전문가도 아니고 부동산만 드립딱 파는 사람도 아니지만, 어, 저도 시장 참여자로서, 그리고 저도 집이 좀 갖고 있죠. 몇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로서 굉장히 불편한 게 많기 때문에, 음, 집을 팔고 이동을 하려고 해도 굉장히 지금 그게 힘듭니다. 힘들고, 업그레이드 해서 상급지 이동도 힘들고, 내 집을 내놔도 잘 팔리지가 않고, 더군다나 지금, 어, 공교롭게도 금리까지 인상시기라서 십 퍼센트 보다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봤을 땐 싸졌다라고 보지만 일, 이 퍼센트 보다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봐버리니까 굉장히 침체로 느끼고 굉장히, 어, 부담이 크게 다가오게 됩니다. 아무래도 사람 심리상. 결국 그렇게 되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돈을 신규로 땡겨 와가지고 집을 사는 거에 대해 부담을 느끼고, 더군다나 이제 가지고 있는 분들은 굳이 지금 시기에 집을, 매물을 내놓을 이유가 없습니다. 내게 정확 잘 일단은 가고 있는데, 내지는 와, 올라왔는데 굳이 이걸 팔아서 이동해봐야 내 집만 오른 게 아니라 다른 집도 올랐기 때문에 이동이 힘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내놔봐야 또 팔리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 정부의 정책 방향을 볼 때, 어, 이런, 어, 희망 회로만 돌리게끔 하는 청사진 제공보다는 일단은 세제 완화랑 거래 활성화를 먼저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집값을 다운시키거나 공급을 많이 해서, 어, 내려주겠다라는 방향보다는 일단은 팔고 싶은 사람 팔게, 사고 싶은 사람은 살 수 있게, 어, 어떤 그런 규제 완화를 좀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대출 규제도 세죠. 지금 문재인 정부가 완전히 옥을 쬐놔가지고 지금 신혼부부들은 굉장히 더 힘듭니다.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준다 해도 서울의 웬만한 빌라도 요즘에 뭐 삼억에서 오억 정도 하죠. 그 다음에 어차피 빌라면은 뭐 직주 근접하자, 어, 강남권 뭐 이런 데 가까운 쪽 하자 해가지고, 어, 그쪽 중심으로 또 보면은 강남권은 빌라가 칠, 팔억 합니다. 그리고 삼성동, 뭐 청담동 요런데, 역삼동 요런 데는, 어, 역이랑도 한참 멀고 정말 오래된 구억인데도 뭐 칠, 구, 구억인데도 한 칠, 팔억 하고, 어, 주변에 뭐 어떤 또 이슈가 있거나 개발을 한다 이러면은 뭐 십억 넘어갑니다. 그리고 평수까지 크다 그러면 십이억, 십사억, 십오억까지 가는 것도 수두룩히 봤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서 그렇다고 해서, 어, 개발 사업이나, 어, 노후화 주택을, 어, 재건축하는, 재벌, 재개발하는 이런 사업을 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안 하면 이제 진짜 박원순, 문재인 꼴 나는 겁니다. 더 망하고, 어, 삶의 질은 더 떨어지게 되죠. 국민이 자기 돈 벌어가지고, 어, 이렇게 살려고 자기 돈 번 거 아닌데. 어, 좀 말이 옆으로 좀 샜는데 결국 이렇게 지금 보도, 정부에서 보도는 이런 방향으로 나왔고, 어, 아쉽지만 구체적인, 어, 정책 기조는 없었다라는 것으로 정리를 해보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같이 첨부되어 있던 한글 파일입니다. 국민주거 실현 방안인데 팔월 십육일 발표가 됐고, 목차를 보면 나름 그래도 짜임새 있게 국민의 목소리를 취합하고 그 다음에 원인을 분석한 다음에 실현 방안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오 년간의 주택 공급 계획을 세우고 향후 추진 계획을 세웁니다. 여기서 이제 오 년간의 주택 공급 계획은 진짜 공급이 되려면 지금, 지금 삽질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최소한 내년, 내년 하반기에는, 어, 땅 개간 사업을 해서 토지 다지기를 들어가야 오 년 이내에 주택이 공급됩니다. 지금 여기서의 오 년간 주택 공급 계획은 실질적인 공급이라기보다는 공급할 예정이다라는 예정 계획밖에 되지 못합니다. 여기에 집 지을 거야, 이 택지에 집 들어오게끔 해줄게 라는, 어, 조금은, 어, 구체적이 않은, 구체적이지 않은 좀 애매한, 어, 그런 발표가, 어, 됐다라고 저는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싼 집값, 사다, 주, 사라진 주거 사다리, 뭐 이렇게 현 상황을 이렇게 분석을 해놨습니다. 출퇴근만 세 시간, 네, 세 시간 넘는 사람도 수두룩 하더라고요. 제 주변에서 보니까 네 시간도 많던데요. 강남, 강남에서 뭐 출퇴근하는 사람들, 예를 뭐 저기 뭐야 일산, 고양 뭐 이런데, 이런 좀 살기는 좋죠, 거기가. 그런 신도시 출퇴근자 같은 경우에 강남, 뭐 송파, 서초 요런데 이제 좀 양질의 직장을 구했다라면은 출퇴근만 거의 네 시간입니다. 빨라봐야 세 시간이죠. 한 시간 반씩 했을 때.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인프라, 철도라든지 지티엑스, 위례 신사선 이런 것 같은 것들이 좀 잘 인프라가 갖춰져야 됩니다. 수도권 쏠림 현상은, 어, 조선시대에도 똑같았습니다. 한양 도성으로의, 어, 주거 쏠림, 수요 쏠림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많은 페이지인데, 어, 일단 제가 이거를 다 읽어주면 영상 길이만 길어지고, 어, 더 늘어질 재미없, 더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그냥 읽어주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를 정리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 한번 읽어보시고 제 블로그 와서 다운받고 읽어보시고, 어, 주거, 부동산 투자, 어, 실수요 관련돼서, 어, 적극적으로 한번 전략을 세워보시기를 바라, 바라겠습니다. 어, 결국은 지금 방향은 그 문재인 정부랑 현 정부랑 보는 시각은 조금 다르지만 방향은 똑같이 흐르고 있다라는 점을, 어, 염두에 주시고, 어, 요렇게 정리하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총 페이지 수는 사십삼, 사십사 페이지나 됩니다. 한번 블로그 오셔서, 어, 읽어보시고, 제 블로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코주부 재테크 블로그입니다. 코주부 재테크. 어, 나중에 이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